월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성신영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떠나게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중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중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19장 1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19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잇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그의 아버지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에게 굴을 짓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내 피의 어머니는 유다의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열매가 많고 가지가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구덩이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폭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풀에 빠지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애가가 되었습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유다 왕가의 과거와 또 현재에 대해서 회상하게 하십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고 결국 파멸을 맞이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지도력의 위기를 겪고 있는 현대 교회에도 동일한 경고이며 교훈을 발견하게 합니다. 1절에서 9절에 보니까 패망한 사자의 새끼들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관들을 위한 애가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내용도 다 불러주셨습니다. 본래 유다가 아버지 야곱이 사자로 비유한 지파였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왕국을 이미 어미 사자로 두 명의 왕을 새끼로 비유하십니다. 첫 번째 새끼는 젊어서 사자가 되자 교만하여 나라들을 짓밟았고 먹이를 찢다가 결국 잡혀 쇠사슬에 묶여 애굽으로 끌려갔습니다. 여호아스 왕을 가리키는데요. 첫 번째 새끼가 그렇게 된 것을 본 암사자가 그를 대신해서 둘째 새끼를 골라 키웠습니다. 그 역시 젊은 사자가 되자 무리를 찢고 성읍을 황폐하게 하다가 결국 바벨론에 끌려갔습니다. 이런 두 번째 여호야긴 왕입니다.
이 두 왕 모두 사자라는 상징이 어울리는 개혁 군주 요시야의 아들이었지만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는 정치적인 어떤 술수를 의지하고 결국 그들의 삶이 방탕하다가 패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 인기, 재물 이런 것에 의지하다 보면 이렇게 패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회나 교회에서 중요한 위치 그리고 리더십을 가진 상황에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지 않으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그 나라 전체에, 공동체 전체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더욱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자들과 같이 그런 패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또 하나님이 권면하시는 지혜가 그 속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10절에서 14절에는 무너진 포도나무에 대해서 유다 왕조를 비유하여 그들에게 닥친 몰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 피의 어머니란 다윗의 혈통 유다 왕조를 의미하는데요. 유다는 한때 물가에 심긴 포도나무처럼 강력하고 아름다워서 풍요와 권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포도나무가 분노에 의하여 하나님의 심판에 뽑히고 땅에 던져져서 동풍에 말라버렸습니다. 동쪽의 먼 나라 바빌론의 침공에 의하여서 파괴된 예루살렘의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한 가지 곧 왕권은 불에 타버렸는데 이는 더 이상 예루살렘에서 다윗의 위를 이을 만한 왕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그 어떤 역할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유다 왕국처럼 교회도 하나님께 받은 사명 감당하지 못하면 영광 잃어버리고 마른 나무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경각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말씀 중심의 교회 그리고 순종의 리더십이 회복되도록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바른 교회가 되도록 함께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걸 실천하지 않으면 애가를 부르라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또한 슬픈 노래를 불러야 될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함께 고민하고 또 함께 실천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에스겔 19장은 왕권, 정체성, 영광을 잃은 유다의 비극을 애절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단지 과거를 한탄하는 노래가 아니라 역사의 거울이고 회개할 기회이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호소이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의 정체성과 또 방향을 가르쳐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비판하는 목소리가 커질 수 있는데 탄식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각자 교회가 바로 서도록 하기 위해서 무엇을 행해야 될까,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애가가 되어버린 왕의 이야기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처럼 역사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알게 하시는 우리의 사명 놓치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왕이 왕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였을 때 나라가 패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고 그 말씀의 교훈을 따라서 이 나라 또한 하나님 세우신 위정자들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셔서 나라가 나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특별히 시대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대한민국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세상에 나타내며 하나님이 여전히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심을 증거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교회에 찾아오는 모든 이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살아있는 교회, 생명력 있는 교회, 살아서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되어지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체험하며 경험하며 또 복된 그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고 찬양하고 경배드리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웃과 더불어 저희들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한 주간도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무더위에 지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 저들의 기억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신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함께 하시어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여 우리 하나님 생명하시는 평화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아버지.